아버님이 여기 손잡이를, 이때 손잡이를 잡으시는 거예요. 아까 앞에서 할 때는 머리를 잡고 하셔야 되는 거고, 허리는 눌러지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누르지 않으셔도 되고요.
아, 음. 예, 예, 예.
그럴 때는 이제 손잡이가 필요하신 거예요. 저희가 허리를 하려면 여기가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고 주열판이 올라가야 되잖아요.
그렇지. 판이 올라.
그래서 이렇게 잡고 허리에다 넣으시는 거야. 그러면 그렇게 누르시다가 뜨거워. 뜨거우면 옮기시, 어우, 잘하시네. 뜨거워. 그러면 또 옮기시는 거야. 그렇게 하시다가 또 어, 이렇게 흔들흔들 하시면 조금 시간이 지속돼요. 내가 이렇게 변경을 계속 수시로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하시면 또 힘드시잖아.
음.
그러면 허리 근육도 운동이 되니까 흔들흔들 흔들. 그러면 좀 시간이 지속돼요. 또 위치를 바꿔주시고, 저쪽이 아프시다면 주열기 방향을 바꿔서 오른쪽으로 해서 견갑골도 이렇게 넣으시고, 팔이 힘들다 그러면 얘를 위치를 여기를 잡으시고 아버님 몸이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시면 돼요.
그래서,
또 뜨거우시면 또 옮기시고, 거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움직여주시면 좋죠. 아버님 이러다가 내가 뜨거운 부분이 있어, 더 하고 싶은 데가 있어요. 그러면 그때는 나노 커버를 끼우시는 거야. 이렇게 오래 뜨거워질 때까지 여기에 땀이 맺혀요. 내 몸에서 나오는 습이에요. 습이 여기에 쌓여서 몽골몽골 땀으로 물방울을 맺혀 있거든요. 그럴 때 만져보시면 그 뜨거워진 데만 물방울이 있고 옆에는 뽀송뽀송해요. 땀은 왜 전체가 끄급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다가 내가 유독 하고 싶은 데가 있어, 아픈 곳이 있어. 그러면 그곳에 이렇게 껴주시는 거야. 그런데 아까 나노 커버 할 때는 어디에다 한다고 했어요?
맨살에.
그쵸. 나노커버 보호막을 했을 때는 맨살에, 보호막을 뺐을 때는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절대 맨살에 하시면 안 되는 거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나서는 내가 식사를 했는데 배가 아프다, 당기다 그러면 나노커버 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손에다가 온도를 맞춰보세요. 이렇게 내 몸에 대보시고 온도를 확인하시고 여기가 대시면 돼요. 그 대신 아까처럼 얘기했듯이 눌러주셔야지 주점에서 열이 제대로 주열이 되겠죠? 처음에 너무 많이 차가우신 분들은 이 습이 나오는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뜨겁기만 하고 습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계속 하시다 보면 내 몸이 좀 열이 들어가고 따뜻해지고 그러면 습이 나오거든요.